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제가 이거 키기 전에 어, 이십육 년에 대박나는 나이 이렇게 우리 신령이 공수 요청을 드렸는데 딱 이제 공수 주신 게 여섯 개의 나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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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그래서 굳이 나이 순서대로 말고 진짜 이 대박의 이 기운으로 봤을 때 육 위부터 역산해서 올라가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육 위부터.
네.
일단은 따지자면 어려운데. <laughs> 따지자면 일단은 적어봤거든요.
네.
음. 어렵네요. <laughs> 일단은 어, 이제 그래도 따지자면 육십사 세, 지금 육십사 세, 내년엔 육십오 세 되 범띠, 임인생들, 네, 사업적으로 사업운이요, 굉장히 좋게 들어오세요.
음. 음. 임인생 범띠분들.
음, 주변에 지금 올해까지는요, 뭔가 정말 피바람 불듯이요, 근 십 년 가까이, 팔 년 가까이, 칠 년 가까이, 육 년 가까이 계속 삼재처럼 계속 해마다 해마다 힘들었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임인생 같은 경우는 계속 허리가 꺾인 것 같은데 꺾인 것 같은데 꺾인 것 같은데 아직도 그런 상태라고 나와요. 하지만 내년에는요, 재수가 있고 재수운도 있고 사업운도 있으세요. 쉽게 얘기해서 사업을 하시고 계신 분들이겠죠.
음.
그런데 사업을 하시는데 주변에서요, 자꾸 사람들이 이제 그전에는 바깥으로 이렇게 꺾였던 사람들이 있다면, 사람 인연이 꺾였다면 지금 안으로 뭔가 이제 서서히 이제 온기, 온기를 넣어주는 사람들이 모여든다라고 나오세요.
음.
그래서 육 위.
음. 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음, 스물여덟 살 범띠들 또 네, 오 위.
오 위.
이분들 이직운이 들어와 있으세요. 어, 쉽게 얘기해서 내가 머물던 자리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내가 여기에서 다른 데로 가면 어떨까?
음.
고민에 빠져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지금 가을이잖아요. 지금부터 뭔가 바람이 불어요.
음.
움직일까 말까 갈대처럼 움직이고 있고 흔들린다라고 나와요. 내년 봄부터는요, 새로운 곳에 이직해서 터를 잡는다라고 나오거든요.
오.
어, 좋은 곳으로 좋은 조건이다라고 나와요.
그게 좋은 조건이겠네요?
다만 이 늘 말씀드리지만 다 타고난 생년월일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은 이 차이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오 위로는 스물여덟 살 범띠분들 이직운이 자꾸 들어와 계시니, 하지만 그래도 어, 겁이 나신다면 물어보고 어, 이동을 해보세요 할게요.
음. 음.
나하고 조건이 정말 맞는지, 내가 거기 가서 잘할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왜 이 말을 하냐면요.
음. 음.
왜 물어보고 이직, 이직을 하라고 하냐면 어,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우리 인복이라 하죠.
음. 네.
인복이 좀 낮아요.
아, 이 무인생 분들이, 예.
스물여덟 살 범띠분. 네, 그래서 이제 이직을 했을 때, 어, 적응을 잘 하셔야 되잖아요.
음.
음, 그 부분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워요.
음.
제가 이제 이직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버틸 수 있을지 못 버틸지 이제 이런 선생님들 찾아뵙고 상담하고 이직하는 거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사 위.
네.
아우, 참, 이 가르려니까 <laughs> 되게 난감하네요. 다 좋은 것 같은데. 그 다음으로는 스물두 살 원숭이띠 뽑을게요.
오, 젊, 굉장히 젊으신 편들이네요.
어, 이, 네, 지금 올해 스물두 살이에요.
네네네.
내년에 스물세 살이 되겠죠.
네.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학업적인 운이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어요.
오.
어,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으니 우리 공부라고 하죠.
네.
학업은 굉장히 시험이든 뭐든 도전하세요. 무조건. 서둘러서.
어.
자격증 공부든 뭐든 짝, 자꾸 자꾸 도전하고 움직여보세요 할게요. 학업운이 굉장히 높게 나와요.
음.
어, 내가 이걸 지금 다져놔야 어, 스물다섯이고 스물여섯이고 스물일곱 됐을 때 이게 성과물이 지금부터 시작해야 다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있잖아요. 굉장히 똑똑한 척은 하는데 어, 사람은 외로움이 많아서요.
음.
이 친구들이 외로움이 많아서 의지가 하고 싶고 놀고 싶은 건 알겠어요. 근데 아직은 아니야.
음.
여태 놀았으니 음, 내일부터 오늘부터는 펜 들고 공부하세요.
<laughs> 네. 음.
어, 학업운이 굉장히 뛰어나게 들어와요. 내년부터는.
음.
그러니 도전 할 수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삼 위를 뽑자면 지금 고민하는 게요.
네.
오십사 세 쥐띠하고 사십육 세 원숭이띠를 막상막하 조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네, 굳이 하자면 오십사 세 쥐띠?
그래도 이게 굳이 이제 순위 뽑는 거니까 가 삼 위.
네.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임자생분들은요, 여태 사람, 돈 많이 힘들었다라고 나오세요.
음.
음, 오십사 세의 임자생분들. 어, 하지만, 어, 내년 바로는 아니세요.
음.
어, 더, 전체적인 부분으로 봐드리니까 내년 봄 사월 달부터는요, 자꾸 사람의 물결이 흐-, 바뀌세요. 사람의 인연자리가 바뀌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인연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거나, 아, 저 사람 나 꼭 손잡고 가야 되는데 그런 인연이 있다면 과감히 한번 변화를 줘보세요.
음. 음. 음.
어, 오십사 세 쥐띠 임자생들은요, 과거의 인연에 매달려 있지 마라 하고 싶어요.
음.
그걸로 인해서 손해가 막심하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일단은 직진하세요.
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거든 좋은 결과물이 높게 나타나세요.
음.
화산이 폭발하듯이 나타나세요.
이거는 좋은 인연이라고 했기 때문에요. 우리 금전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거 연관이기 때문에 잡으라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음, 그래서 좋은 인연 잡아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아까 임자생과 경신생으로 제가 조금 했지만 이번에 이 위 경신생분들 예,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그 전까지는 될까? 정말 될까? 흔들렸다라고 나와요. 본인한테도.
음.
본인이 마음을 흔들었다라고 나오거든요. 하지만 내년부터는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번 겨울부터는요. 일단은 무턱대고 저질러 보세요.
음.
음, 사람 인연은 이미 들어와 있다라고 나와요. 좋은 분들은.
음. 네.
주변에 좋은 인연법이 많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미.
음.
나만 열심히 달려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돼 있어요. 준비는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어.
내가 주변을 둘러보고 의심하고 있는 사이에 내 주변에는 이미 꽉 찬 좋은 인연들로 들어와 있는데.
아, 너무 좋다.
예. 네, 그래서 달려가 보라는 거예요.
음.
나를 믿고 주변을 믿고.
달리기만 하면 된다.
네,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라고 나와요.
아.
어.
근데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마음의 변화가 잡히는 거잖아요.
네.
이 내년에 운이 들어오면서.
네. 촉도 좋기 때문에 도전해 보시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이제 대망의 일 위.
어, 정말, 어, 이분들은요, 일 위 말씀하기 전에, 오, 정말 좋네? 대박이네? 이 말이 먼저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시작도 하기 전에, 오, 이 사람들 되게 좋네? 이 말이 나왔는데, 정말 모든 게 다 좋으세요, 이분들, 내년에.
음, 음, 음.
음, 자, 말씀드릴게요. 서른세 살 닭띠분들.
아, 축하드립니다.
정말 이분들은 딱 적자마자, 어, 서른세 살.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분들은요, 금전운, 모든 운들이라는 운들은 다 좋게 들어오세요.
음.
다만 술은 조금 적게 드세요 할게요.
음. 술.
술, 술 관련해서, 어, 우리 관제를 하죠.
네.
일어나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 말만 할게요.
아, 술 먹고 관재 일어나면 사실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어, 나머진 다 좋아요.
음.
돈이 계속 들어와요. 돈이. 돈이 이상하게 이분들은요, 우리 정말 횡재수 있죠, 횡재수.
아. 네.
그런 운까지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그래서 끊임없이 노력은 하지만요, 그 노력 또한 내 결과물이잖아요.
어.
내가 한 거니까, 노력했으니까.
음. 음.
반드시 있다. 그 결과물이. 다만 조심해야 될 거, 아까 말했듯이 술, 사람.
술, 사람, 관재.
네, 네. 그것만 조심해라. 그거 나빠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조심하면 안 나쁜 거잖아요.
음. 그쵸, 진짜 술 안 먹고.
말씀 드렸는데 자기가 조심 안 한 거잖아요.
네. 그거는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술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예.
일 년 금주하면 되잖아요.
음.
어.
금주. 아, 금주. 할 수 있다.
<laughs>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예. 돈만, 금전만, 재수만 있다면 네.
음, 음. <laughs> 할 수 있다.
<laughs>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예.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도 대박나는 정말 좋은 운이 가득하신 분들 말씀드렸고요. 또 더 좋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반드시 있는데 이제 그나마 추려본 게 이렇게 나왔으니 너무 오해는 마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